너 그렇게 살아가는 게 네 인생이 아니다. 너 왜 고아처럼 살아가냐? 너 왜 애비 없는 인생처럼 살아가냐? 네가 그렇게 책임져야 될 것이 아니라 너와 함께하는 그 아버지 되는 내가 여기 있는데 어찌하여 너는 나를 인정치 않고 너의 그 고집과 너의 그 아집과 네가 기대어가는 그 모습을 가지고 내가 없는 것처럼 고아처럼 살아가느냐? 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이죠. 여기까지는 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. 왜 하나님이 그런 말씀하셨는지 목사님이 자의적으로 해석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 다음 장면이 여러분 우리가 잘 아시잖아요. 함께 씨름하다가 여러분 그가 지탱하고 있는 환도뼈를 치시고 난 다음에 그가 절름발이가 되었어요. 여러분, 그렇게 되면 누가 이긴 거예요? 하나님이 이기신 것 아닌가요? 그런데 그 야곱과 하나님이 함께 씨름하다가 누가 이겼다라고 말합니까? 너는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이니 더 이상 야곱이라고 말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고 말을 해라. 왜? 네가 나를 이겼으니까. 여러분, 작은 자가 큰 자와 함께 레슬링하며 씨름하는 가운데 이길 수 있는 관계가 어떤 관계가 있어요? 아버지와 아들이에요. 아버지와 아들이에요. 아버지는 아들을 이기지 않습니다. 아버지는 절대로 아들을 이기지 않습니다.